지기 싫어하기 때문이에요. 결국에는 서경분이 상정분을 이기고 싶어하는 건 아닙니다. 상정분에게서 뭔가를 자기가 얻고 싶어하는 건 아닌데 어쨌든 간 지금 제주도를 떠날 때 서경과 상정 둘이 아무 선택도 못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집중해 봐야 돼요. 이 말이 뭐냐면 결국에는 이렇게 됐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서경분이 자기가 패배했다는 걸 직감적으로 느꼈을 겁니다. 왜냐면 상정분이 X가 안 들어왔다는 것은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공공연한 사실이에요. 마찬가지로 광태분도 X가 안 들어왔기 때문에 실제 타격을 받은 건 서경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서경분은 여자 매기도 남아있어서 자기가 여자 매기에게 밀릴 가능성이 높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경분이 상정분을 견제할 수밖에 없고 아마 상정분은 그 분위기가 너무 힘들어서 안 그래도 서로 서로 싸우는 분위기에, 그러니까 서로 내부에서요. 결국에는 그런 분위기 때문에 상정분이 퇴소한다고 울음을 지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만큼 남자 자신의 전 X가 있는데 서경분까지 이렇게 견제가 심하게 들어가니까 너무나 힘들었을 것이다. 상정분 입장에선. 서경분 입장에서도 어쨌든 간 상정분에게 패배한다는 것은 거기서는 진짜 자기가 완전 빵표에다가 환승연애3 촬영 자체가 완전히 자기가 실패했다는 것을 전국에 떠벌리는 일이기 때문에 서경분은 절대로 상정분에게 질려하고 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상정분도 상정분 나름대로 어쨌든 좋아하는 사람이 겹쳐요. 휘연, 좋아하는 사람이 서경분과 겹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둘의 신경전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